안녕하세요. 범어도서관 책 읽어주는 사서 정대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김효은 작가님의 나는 지하철입니다. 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이천십육 년에 출판되었으며 뉴욕타임스 올해의 그림책, 세계 일러스트 어워드 어린이책 부문 수상 등 많은 상을 수상하였습니다. 특히 우리의 일상 속 모습을 잘 묘사한 일러스트가 인상적인데요. 저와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의 주인공은 지하철입니다. 매일 같은 시간 같은 길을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회사원 완주씨, 제주도에서 보따리를 품고 찾아오신 할머니, 두 아이의 엄마 유선씨, 구로동에 사는 구두장이 재성 아저씨, 여러가지 학원을 바쁘게 다니는 학생 나윤이, 지하철 안에서 뭐든지 파는 구봉철씨, 회사에 가는 대신 오늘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스물아홉 살 이도영씨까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웃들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. 김효은 작가님은 길 위에 있던, 그리고 가까이 있지만 보이지 않는 소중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었다고 합니다. 이 작품을 읽으면서 저도 그저 지나쳐가는 일상 속에서 소중한 것들을 놓치며 살고 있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이켜보게 되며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